76번입니다. CO2, 즉 석영의 함량이 66% 이상인 산성암은 하고 물어봤네요. 이거는 토양학 책은 15페이지 보시고요. 산림토양학은 26페이지에 보시면은 그에 대한 표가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5% 이상일 때, 석영이 66% 이상일 때와 66에서 52 중간일 때, 그리고 52 이하일 때, 또 깊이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암석이 깊이와 석영의 함량에 따라서 생성되는 화성암의 종류가 많이 달라지게 돼요. 먼저 보겠습니다. 석영이 66% 이상이면서 깊이가 아래인 것은 먼저 여기부터 볼게요. 화강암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이 중간적인 깊이가 석영반암이 되겠죠. 다음에 유문암이 됩니다. 가장 깊은 여기 있는 심성암이 이런 종류가 되겠고요. 그 다음 맥암이라고 하고 반신성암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분출되는 거 화산암이 되겠죠. 그러면은 유문암과 석영반암, 화강암을 찾게 되면 되는데 5번이 정답이 되겠죠. 나머지 것들도 봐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칸들도 채워볼게요. 66에서 52 사이에 있는 화강암 종류에는 가장 깊은 것에는 섬록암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섬록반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산암이 있습니다. 52% 아래의 석영암에 그 다음 깊이 있는 것은 반려암이 있고요. 휘록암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무암이 있고요. 그럼 이 표를 근거대로 여기 나와 있는 것들 하나하나씩 이제 보도록 할게요. 답은 일단 5번이고요. 반려암 같은 경우 어때요? 52% 이하의 석영에 깊이 심재되어 있죠. 섬록암은 어떻습니까? 52에서 66 사이에 깊은 곳에 있죠. 안산암은 어때요? 66에서 52 사이에 화산암에 있죠. 안산암은 화산암이죠, 일단은. 그리고 66에서 52% 사이에 있는 분출암, 즉 화산암에 있다. 현무암 볼게요. 현무암은 52 이하의 화산암이죠. 석영반암은 반신성암, 즉 맥암의 66% 이상이 되기 때문에 답은 되겠습니다. 77번입니다. 배수와 통기성이 양호하며 뿌리 발달이 원활한 심층토에서 발생하는 구조라고 물어봤네요. 토양학책 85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설명이 되지 않은 것도 있으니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괴상구조는요, 통기성이 양호하면서 발달하는 심층토에서 발생하는 것을 보고 괴상구조가 돼요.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것도 볼게요. 단립구조 이전에 먼저 입상구조, 판상구조, 경과상구조를 보고 단립구조를 설명드릴게요. 입상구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유기물이 많은 표층토에서 발달한 토양이 되죠.
즉 지렁이 같은 것들이 많은 토양에서 이러한 입상구조 발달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구형입니다. 동글동글동글하죠. 이게 이 입상구조가 토양의 입단 구조를 만들게 돼요. 입단 구조와 이 단립 구조를 서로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즉 입상 구조가 발달한 토양 같은 경우는 유기물이 많은 표층토이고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구형 구조이면서 입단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토양 구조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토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입단 구조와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단립 구조입니다. 단립 구조와 입단 구조. 입단 구조 같은 경우는 입상 구조에서 많이 발달하는 토양입니다. 즉 유기물이 많고 수분 자체도 있고요. 토양도 중성이면서 물빠짐이나 통기성이 양호한 토양, 그것이 입단 구조인데요. 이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을 보고 단립 구조라고 합니다. 그럼 단립 구조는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호달 구조라고 옛날 책에는 나와 있어요. 이 호달 구조가 뭐냐면은 알 하나하나가 서로서로 따로따로 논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체에 이렇게 뭉쳐 있어야 이 사이에 공기라든지 통기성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서로 왕래하면서 왔다 갔다 할 텐데, 서로서로 뭉쳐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아서 이 사이사이 공간에 물이, 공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 자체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런 호달구조, 단립구조 같은 경우는 토양이 다져진 상태, 그리고 산성 토양일 경우, 그리고 수성이 굉장히 낮게 돼요. 안 좋은 곳들은 모두 다 단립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단립구조를 개량하기 위해서 먼저 유기물 물질 플러스 토양이 산성이다 보니까 중성으로 바꿔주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단립구조와 입상구조에 대한 설명하면서 입단구조도 같이 설명을 했고요. 판상구조는 뭐냐면은 논토양에서 많이 보이는 토양입니다. 즉 물이라는 경계가 있고 그 물 밑에 존재하는 토양이 이러한 판상구조를 갖게 되는데요. 이런 판상구조 역시 배수가 불량하게 돼요. 수목이 살기에는 어려운 토양이 됩니다. 그래서 판상구조 말씀을 드렸고요. 견과상 구조입니다. 견과상 구조는 책에 없는데 책에 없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견과상 구조 같은 경우는 점토질 토양에서 많이 발생하는 토양으로 수분과 건조가 서로 반복되는 토양에서 발생하는 이 구조가 이 견과상 구조입니다. 이 견과상 구조에서는 또 비층이라고 해서 이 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구조를 보고 견과상 구조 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견과상 구조 같은 경우는 통기성이나 배수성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뿌리 활착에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산림토양학입니다. 모래, 미사, 점토의 함량이 각각 40, 40, 20인 토양의 토성은 하고 물어봤네요. 먼저 모래 같은 경우 40이랍니다. 40에 점을 한번 찍어주시고요. 미사에 40, 40 여기 한번 점 한번 찍어주시고요. 점토에 20% 점 한번 찍어주십시다. 이거를 보실 때 모래 같은 경우는요, 이쪽 방향으로 해서 한번 그어주시고, 점토 같은 경우 20% 이쪽 방향으로 한번 선을 그어주시고, 40%인 이쪽 방향으로 선을 그어주시면은 정중형인 L에 대한 토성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문제였죠. 그럼 이 부위가 물어보는 게 무엇인지 물어보는 건데, 이거를 푸실 때는요, 먼저 사토, 사양토, 식토, 그리고 미사토가 어디 있는지를 아시면 좀 풀기 편하세요. 모래 함량이 가장 많은 거는 사토겠죠. C 여기 점토 함량이 많은 거는 식토겠고요. 미사의 함량이 많은 거는 미사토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접근을 하시면 돼요. S 다음에 있는 사토가 많은 토양은 무엇일까요? 양질사토가 되겠죠. 그러면 양질사토 다음으로 이 점토와 미사의 함량이 많은 것은 뭐가 될까요? 사양토가 됩니다. 사양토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식토 다음으로 모래와 미사의 함량이 균등하게 배어 있는 것을 뭐랄까요? 식양토가 되겠죠. 그러면 이 사양토와 이 식양토 사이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양토가 됩니다. 그러면 양토와 이 미사토 사이에 있는 것은 뭐라고 할까요? 미사질 양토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식양토, 양토, 사양토 사이에 있는 이 부위는 무엇이 될까요? 먼저 사양토 위에는요, 사질 식양토가 됩니다. 이 부분은요, 식토의 함량이 더 많겠죠, 양토에 비해서. 그러면 사질 식토가 되고요. 그리고 이 미사질 양토와 양토 그리고 식양토 사이에 있는 것을 보고 미사질 식양토라고 하고요. 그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미사질 식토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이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죠. 이 부위가 좀 외우기가 어렵겠지만은 이 표 자체를 외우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실기시험 때 이 표를 구해주지 않고 각각 토양, 미사, 점토의 함량을 물어보고 여기에 대한 토질과 그 토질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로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때문에 이러한 표시도 있겠지만은 각각에 대한 것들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 표 자체를 외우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고요. 산림토양학 점토광물의 양이온 교환 능력이 가장 높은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양이온 교환 능력 그리고 점토광물 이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1차 광물이 기후와 시간에 의해서 풍화와 침식이 일어나면은 2차 광물이 됩니다. 이 2차 광물이 점토 광물이 되는데 이 점토 광물은 영구 전하와 가변 전하를 갖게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요, 양이온 교환 능력이라는 것은 이 영구 전하를 가리키게 됩니다. 영구 전하. 근데 이 영구 전하는요, pH와 상관없이 갖게 되는 양이온 교환 능력을 보고 CEC라고 합니다.
그럼 이 양이온 교환 능력 중에서 가장 양이온 교환 능력이 높은 것은 5번 vermiculite인데, 이거는 토양학 책 75페이지 보시고요. 컨셉 토양학 같은 경우는 205페이지 보시면은요, 이 양이온 교환 능력이라고 해서 그 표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vermiculite가 가장 큰데요. 근데 이거를 설명하면은 물론 외우면 좋겠지만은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vermiculite나 halloysite, kaolinite, chrolite, illite 중에서요, 먼저 토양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 과정을 이해하시면 좀 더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토양의 특성이라고 해서 토양의 층위를 갖게 되는데, 이 층위를 가지고 층위를 외우셔서 문제를 푸셔도 괜찮았던 문제였어요. 보시면은 설명할게요. vermiculite 같은 경우 2대 팽창형 광물이라고 합니다. illite 같은 경우는 2대 1대 0 비팽창형 광물이라고 하고요. kaolinite는 1대 1형 비팽창형 광물이라고 합니다. Halloysite 같은 경우도 역시 1대 1형 비팽창형 광물이고요. Chrolite 같은 경우는 2대 1대 1형 규칙 혼층형 광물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요, 2대 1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비팽창형인지 팽창형을 확인해 보시면 문제 풀 수도 있는 문제였습니다. 각각에 대한 층위가 포개지는 것들이 1대 1보다 2대 1일수록, 즉 클수록 양이온 교환 능력이 좀 더 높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kaolinite, halloysite 같은 경우는 비팽창형 1대1형이기 때문에 가장 낮고요. Illite, vermiculite 이 둘 중에 이 두 개가 그래도 그 양이온 치환 능력이 높은데, 이 중에서 vermiculite가 팽창형이기 때문에 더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고요. 이거를 풀기에 앞서 먼저 토양의 생성 과정을 이해하시면은 좀 더 문제 풀기가 수월하실 수 있어요. 점토 광물의 풍화 순서입니다. 일반적으로요, 이제 1차 광물이 생겨서 2차 광물로 넘어가는데 2대 1형 층상 광물이 생깁니다. 이때 montmorillonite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illite가 생기고 vermiculite가 생깁니다. 여기까지가 2대 1대 형이고요. 이 다음으로 충화가 되는 것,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이 2대 1대 1형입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Chrolite. 마지막으로 생긴 것이 1대1형 kaolinite나 halloysite. 근데 보기에 보시면은 illite와 vermiculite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 illite보다 vermiculite가 양이온 치환 능력이 좀 더 크다라는 것은 이거는 쪽으로 알고 가셔야 되겠고, 때문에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80번입니다. 한국의 산림토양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자, 1번 보겠습니다. 토양형으로 생산력을 예측할 수 있다. 자, 토양형이라는 말이 수분 및 생성 과정에 의해서 생기는 토양 단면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지금 이러한 형태적인 크기를 가지고 토양형이라고 합니다. 이 구조에 따라서 오가닉층이 많은지 아니면 ABC층이 많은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토양의 생산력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따라서 1번은 맞는 말입니다. 가장 널리 분포한 토양은 암적색 산림토양이 아니라 갈색 산림토양입니다. 이 부위는 산림토양학 책 56페이지, 57페이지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요, 이 갈색 산림토양군이 가장 많고요. 말로써 설명하는 것도 좋지만 이 그림을 보고 설명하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 이게 우리나라 산림토양의 분포도인데요. 전반적으로 우리나라는 모두 다 갈색 산림토양이죠. 색깔을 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으시죠. 갈색 산림토양이라는 거. 근데 지문에 나와 있던 암적색 산림토양 같은 경우는요, 주로 태백산맥 쪽, 강원도 산지 이 부위에 이 암적색 산림토양이 많습니다. 가장 널리 분포하는 것은 암적색 산림토양이 아니라 갈색 산림토양이 되겠고요. 우리나라 토양 분류체계는 토양군, 토양아군, 토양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림토양학 56페이지 보시면은 산림토양의 분류체계는 자연분류 계통을 채택하여 토양군, 토양아군, 토양형으로 설정하였다라는 문장이 나와 있어요. 따라서 맞는 말이고요. 주로 모래 함량이 많은 사양토이며 산성토양이죠. 수분 상태는 건조, 약연, 수분, 약습, 습으로 구분된다. 이것도 역시 맞는 말이고요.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